옻칠 종이는 일반적으로 그 좋은 종이를 가지고 해야 되는 게 맞습니다. 왜 그러냐면 우리가 민화는 옛부터 복을 기원하는 그림이라고 했다고 해요. 그리고 옛날 사람들이 여기에다가 직접 그림을 그리진 않았어요. 한지 그 자체에다가. 어떻게 그렸냐면 아교를 위에다가 살짝 발라서 칠을 한 다음에 그 그림을 그렸어요. 이제 왜 그런 그림을 그렸냐면 한지는 흡수력이 좋기 때문에 흡수력을 약간 억제해 줘야 된다고 해서 이 바림 효과를 만들기 위해서 했는데, 바림이란 것은 어떻게 보면 영어로 얘기하면 그라데이션이라고 표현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그라데이션 한다는 것은 어떤 부분은 진하고 어떤 부분은 연하고 어떤 부분은 색이 강렬하고 그 다음에 또 살아있게 하거나 흐릿하게 하거나 이런 효과들을 이 코팅을 한지에 살짝 올려서 그 효과를 붓에 의해서 다 그 작품화하는, 표현하는 그런 그 표현을 하려고 하면 그렇게 만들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옛날부터는 옻칠도 했지만 옛날 보면 그 아교를 가지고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종이가 단단해집니다. 뭐 아교 포수를 해도 종이가 단단해지죠. 그래서 나쁜 종이를 쓰게 되면 작품을 하다가 아니면 작품 하는데 시간이 상당히 걸리거든요. 하다가 아니면 작품이 완성된 다음에 표구를 했는데 파손이 될 수가 있어요. 왜 그러냐면 아교나 위에다가 옻칠을 하면 종이에 댕기는 부분이 심해서 종이가 터지거나 깨지거나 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민화를 그리는 종이는 아교포수나 옻칠 때문에도 국산 닥을 가지고 있는 종이로만 사용을 했던 겁니다. 그래서 어떤 분들은 아무 종이나 민화를 하는 분이 계시는데 그것은 작품을 나중에 만들어 놓고 보관이나 후대에 물려줄 때는 조금 위험하다. 그래서 민화는 좋은 종이를 사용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